안녕하세요. 일전에 외식을 하러 어떤 식당에 갔었는데 종업원이 입고 있는 검은 티셔츠에 이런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Don't dream it, be it. 이 글자를 보는 순간 저는 와, 이건 정말 대단한 표현인데 하는 생각이 들었죠. 집에 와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 뮤지컬 로키 호러쇼에 나오는 노래 제목이더군요. Don't dream it, be it. 앉아서 궁리만 하지 말고 원하는 바를 즉시 실행에 옮겨야 한다는 의미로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전에 영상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만 제가 항상 강조하는 자기 정체성의 입장에서 이 메시지를 풀이해 본다면 원하는 것을 꿈꾸지 말고 그것이 되어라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 정체성은 성공의 척도 내지 미래의 청사진이라고 합니다. 미래의 비전을 갖기 위해서는 자기 정체성을 명확하게 세우는 것이 최우선 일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죠. 예를 들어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 내지 희망을 갖고 있다면 나는 훌륭한 가수이다 또는 나는 훌륭한 가수의 자질을 갖추고 있다 라는 확언을 하거나 자기 진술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훌륭한 가수이므로 가수처럼 행동하고 가수처럼 멋진 포즈, 사인 만들기, 큰 사진 찍어서 방에 붙이기 등을 하는 겁니다. 가수가 되겠다고 꿈만 꾸기보다는 적극적으로 가수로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이것이 자기 정체성의 관점에서 Don't dream it, be it의 진정한 의미인 것이죠. 일반적으로 가수가 꿈인 사람들은 많은 노력을 통하여 가수로서의 자질을 구비하고 가수로서 데뷔하여 활동하면서 마침내 훌륭한 가수가 된다는 이른바 have, do, be의 방식으로 노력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일반적 방식으로 가장 먼저 have에 집중하고 최종적으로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방식이죠. 그러나 자기 정체성의 관점에서는 먼저 원하는 목표가 되고 나면 일정한 조건들이 부수적으로 따라온다는 것으로 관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의식적인 창조 방식은 be, do, have입니다. 즉, 가수를 자기 정체성으로 선택 결정하고 가수처럼 행동하면 가수의 자질, 환경, 도움 등이 저절로 갖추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가장 먼저 be에 집중하는 것으로 자화상 내지 정체성을 가장 먼저 스스로 선택 결정하는 것이죠.
자화상이 확고해지면 이루고 싶고 갖고 싶은 것을 이루어줄 아이디어, 사람, 환경 등을 만나게 되는데 이것을 심리학에서 동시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방식을 잘 모르고 비록 이론적으로 알더라도 확고한 신념이 부족하여 실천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Don't dream it, be it. 원하는 것을 꿈꾸지 말고 원하는 그것이 되어라. 가수를 예로 들었습니다만 각 개인마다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부자, 의사, 우주과학자, 아나운서, 파일럿, 학자 등 가장 먼저 그 목표가 되어서 노력을 한다면 훨씬 기분 좋고 수월하게 목표를 달성하지 않을까 생각되는군요. 실제 예를 하나 든다면 이하영이라는 의사가 쓴 책을 보니까 의사가 되려고 재수를 하면서 의사 수술복을 구입해서 의사 이하영을 주머니에 새겨넣고 그 옷을 입고 독서실에서 의대 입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의사가 되려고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의사가 이미 되어서 공부를 한 것이죠. 요즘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를 중시 여기는 세상이다 보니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사실 부자가 되고자 하는 것은 중간 목표이고 최종 목표는 행복한 사람이 되려는 것이잖아요. 돈이 많은 부자가 되어서 행복해지려는 것은 언제 부자가 될지도 모르므로 행복이 너무 멀리 있는 듯하고 지금은 행복하지 않아 보입니다. 먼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은 어떨까요? 행복은 물질의 상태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잖아요. 그러면 나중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행복할 수 있겠지요. 이와 같이 갖고 싶은 것이 있다면, 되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그것을 꿈꾸는 것보다 이미 그것을 가진 것처럼 이미 그 사람이 되는 것이 훨씬 중요한 것입니다. Don't dream it, be it. 원하는 것을 꿈꾸지 말고 원하는 그것이 되어라. 깊이 새겨볼 가치 있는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